음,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선물 중에 하나가 영원한 생명이에요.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구원의 개념인데, 그 영원한 생명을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라고 한다면 기독교는 어, 그거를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셨죠. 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겁니다. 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이 부활의 이 신앙이 어, 기독교의 가장 본질적인 어, 또는 아주 독특한 어, 우리만의 가지고 있는 신앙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부활이 없으면 어, 사실은 기독교는 어, 좋은 교훈 또는 어, 좋은 어, 이 교육, 도덕과 윤리를 가르치는 음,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거죠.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래서 믿음의 핵심은 이 부활의 신앙에 있는 거고요. 어, 이 우리가 개신교라고 하는 이, 어, 이 기독교 안에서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또 개신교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다른 절기보다도 사실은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고 하는 이 성탄절, 대강절, 뭐 대림절, 뭐 이런 대림절이라고 하는 전, 절기가 있는 거라면, 어, 두 번째 예, 우리에게 부활절이라는 것이 있는 거잖아요. 그건 주님이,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날이 대림절이고, 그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보여준 것이 어, 부활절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어, 가장 중요한 절기가 어, 부활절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본질이고, 또 다른 어떤 절기보다도 가장 핵심의 절기가 이 부활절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어, 왜 우리가 어, 토요일, 토요일이라고 하는 금요일 날 저녁이 되고 어, 토요일 날 이 해가 지기 전까지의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왜 어, 일요일이라고 하는 어, 사람들이 어, 혹시 그것이 어, 우상을 숭배하는 이 그런 어떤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주일을 지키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오해를 받는 건데, 어, 그거는 다름 아닌 이 부활절을 기념하기 위해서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거죠.
그래서 구약에서의 안식일이 우리에게는 부활절이라고 하는 부활절의 그 부활일이죠. 그 부활의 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주일 신앙을 갖게 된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인들 이렇게 돼 있어요. 왜 이 사람들은 부활이 없다고 믿고 살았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어, 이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게 현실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어, 죽은 거는 죽은 것의 에, 이 세계고 어, 내가 지금 현, 현재 둔, 두고 살아가는 게 이게 더 중요한 거 아닐까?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또 어, 그 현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 현실의 이 성공과 실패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어, 우리나라의 이 종교 중에 유교가 그런 거거든요. 어, 입신양명을 해야지만 조상 신이 되는 게 유교예요. 그리고 어, 거기서 실패, 이 인생에서라고 하는 여기서 실패하는 자는 음, 조상신이 될 수가 없는 것과 같은 거죠. 어, 사두개인들은 철저하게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어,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에요. 어, 그들은 어, 지금 현재 어, 우리가 어, 이 지키고 있는 이 믿음이라고 하는 거를 철저하게 지금 지키는 것이 중요하지 어, 죽어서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논리 중에 하나가 오늘 지금 어, 예수님한테 질문하는 거죠. 어, 이 일곱 형제가 있는데 어, 큰 음, 맏이에 어, 맏이가 죽고 그 죽은 상속자가 없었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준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 법의 취지는 어, 그 당시에 어, 이 여자를 보호할 수 있는 보호, 보호법이에요. 그러니까 정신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음, 이 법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법이 왜 생겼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이 법은 철저하게 그 어, 여인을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집안의 어, 대를 위해서 상속자를 어, 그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어, 이 법을 만든 거죠. 그런데 논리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맏이가 죽고 마지막에 일곱 형제까지 갔을 때 그 여자는 누구의 어, 아내가 될 수 있을까? 이렇게 질문하는 거죠.
어, 이 질문에는 어, 이 죽은 뒤에 이 혼란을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그 죽은 뒤에 이 부활의 생명이 있다면 음, 이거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를 그 당시에 그 사람들에게는 그게 하나의 논리거리인 거죠. 어, 예를 들면 뭐 어, 지금 장로교 사람들이 예정을, 이중 예정을 얘기하면서 그 예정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다 예정했다면, 이거 감리교에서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께서 다 예정했다면 무슨 심판이 왜 필요하냐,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셨는데 인간이 가지고 있는 책임을 왜 물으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같은 거죠. 그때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아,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부활의 부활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거냐면 어, 이 삼십 절에 보시면은 어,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다. 이 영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spiritual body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체가 되는 겁니다. 어, 우리가 육신이 부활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육신은 어, 또 다른 육신인 거죠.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문을 닫힌 곳에 들어가셨어요. 어, 그 벽을 뚫고 지나가는 게 영체예요. 몸은 있으신데 그 몸이 우리와 똑같은 몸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새로운 변화를 경험하는 게 이 부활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예수님은 그들이 알, 알아듣기 쉽게 하기 위해서 천사, 천사들과 같다. 영적인 관계인 거죠. 그런데 거기에는 어, 시집도 아니가고 장가도 아니간다. 이 표현이 뭐냐면 거기에는 새로운, 새로운 존재로 변화되면서 새로운 관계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관계가 아니고 새로운 관계로 시작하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할 수 없고 우리는 다 그걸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신비인 거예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그것이 그렇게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그러니까 죽은 사람에 대한 부활을 계속 논하고 있는 건데 하나님이 이렇게 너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오늘 삼십이 절에 그래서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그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두개인들의 그 논리가 뭐예요? 지금 지금은 이 인생이 더 중요하다는 걸 얘기한 사람들이잖아요. 죽은 건 죽은 거를 이해하는 거지만 내가 지금 여기서 잘 살아야 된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성과 합리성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삼십이 절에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다. 자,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첫 번째는요, 사두개인들의 이야기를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뭐냐면 너희들이 지금 인생이라는 거를 중요시한다면 그 인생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어, 그런데 자꾸 어, 이게 어떻게 보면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과학적이고 이런 거를 쫓아가는 것들이 속에서 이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게 뭐냐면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철학이 아니고 도덕이 아니고 철학 이상이고 도덕 이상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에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신비를 믿는 거예요. 어, 내가 이해되지 않고 설명되지 않지만 그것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이라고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들에게는, 사두개인들에게는 뭐가 있냐면 하나님을 믿지만 내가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것만 믿으려고 하는 거죠. 지금에 의하면은 그냥 아주 현대인들이에요. 내가 보이는 것만 보고 살겠다. 내가 보이는 것만 믿고 살겠다. 이런 거죠. 그런데 보이는 것만 믿는 게 아니고요. 사실은 그 보이는 것을 이전에 말씀이 있었던 거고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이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이지 보이는 것으로만 있는 것이 아닌 거죠. 다시 말해서 그들이 보고 들은 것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였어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어, 살아야 되는데 그들은 또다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과학적으로 그렇게 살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
늘 하나님은 현재의 하나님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원한 현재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똑같은 하나님을 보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그, 이, 그 나타나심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다 다르게 적용되어졌다는 거예요. 이, 여러분 이게 예를 들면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을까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늘 하나님 앞에 말씀을 통해서 그걸 믿고 나가니까 그 믿음이 뭐가 됐어요? 의가 됐다 그랬어요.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를 믿고 살았던 게 아브라함이에요. 그러면 이삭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이삭은요, 어, 사람들은 아무것도 한 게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삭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말씀이 실제라는 걸 믿었어요. 그래서 그가 아, 야곱에게 속아서 야곱에게 축복했던 말을 왜 다시 돌리지 못했을까? 그게 이삭의 믿음이에요. 말한 것이 실제이기 때문에. 한번 그가 맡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했던 그 말은 절대로 다시 돌릴 수 없는 거였어요. 왜? 실제이기 때문에. 그게 바로 이삭의 믿음이었어요. 아브라함은 말씀을 듣는 믿음이었다면 그 이삭의 믿음은 그 말씀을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그래서 그것이 실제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믿음이 이삭의 믿음이었어요. 그 다음에 야곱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야곱은요, 하나님과 씨름을 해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인데, 그것이 뭐냐면 아브라함도 개인이고요, 이삭도 개인이었지만 야곱은 어서 어떤 게 되냐면 공동체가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역사가 나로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까지 가는 거죠. 그 이스라엘은 열두 족속을 포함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다르죠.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래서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은 그 사람들에게 다르게 역사하신 거죠. 뭐 다르게라는 게 좀 표현이 좀 이상하지만 다르게 하나님이 한 다른 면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느 순간에 쟁기를 녹여서 무기를 만들라고 하시고요. 어떤 때는 무기를 녹여서 쟁기를 만들라고 하세요.
똑같은 상황 속에서 똑같이 살아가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생명은, 그 생명은 그때그때마다 다르게 반응하고 다르게 적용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왜 다를까? 그거는 믿음의 수준도 있지만 하나님이 그들, 그들을 향해서 각각을 향해 개인들을 향해 개별적으로 하나님의 생명을 다르게 적용시키고 살게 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하나님은 영원한 현재지만 하나님은 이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은 변화무쌍한 생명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변화무쌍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 기준으로 하나님을 평가할 수 없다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생명이기 때문에. 살아 역사하셔서 변화무쌍하게 오늘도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능력, 생명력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나타나고 그렇게 살리고 계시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고요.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무섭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고요. 어떤 사람에게는 아버지 같은 하나님이고요. 어떤 사람에게는 나의 신랑이 되신 하나님이 되시는 거죠. 그래서 그 변화무쌍한 생명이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고정의 개념을 가지고 하나님을 평가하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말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현재 속에서, 영원한 현재 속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세요. 회전하는 그림자조차 없으시면서 동일하세요. 그런데 생명은 그때그때마다 변화무쌍하게 생명을 살리고 계세요. 그게 오늘 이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영원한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 그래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가 부활의 몸을 만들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